거기 올라갈 거예요.
어. 어, 올라와봐. 어. 허.
못 올라가네. 씨.
허. 허.
아, 뒤로 간다. 아, 대단하십니다. 아.
촬영 중이야, 촬영 중.
아.
올라와, 촬영. <laughs>
아.
어.
아. 야, 여기는 땅신도 있네.
아니, 안 타고 왔어요?
에?
<laughs> 안 타고 왔어?
야, 아, 여기는
이게 땅이 뭐, 예?
이거 개인묘예요? 요가?
아, 뭐 개인묘는 아닌 것 같고, 뭐, 뭐 종가 뭐 자기네들 저기겠죠?
그런 것 같아.
자, 이게 좋잖아, 이게.
아, 아, 이거 좋네. 어, 가요. 한참 가요. 가요.
자, 타.
아니, 가지 마세요. 아.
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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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혀.
아싸. 아싸. 오케이. 아. 어.
아이고, 아이고, 땀나네.
아이고.
땀나.
아.
<laughs> 어.
아, 이 길이구나.
원래 이제 저기서, 저기서 오는 거거든. 한신 아파트.
아. 아.
여기 좋은, 여기 재밌는 코스였어요, 이거. 근데 저게 계단 생기고 뭐 이러면서 저기 정자 있죠?
예.
팔각정. 저기서, 저기서 쉬거든, 원래.
아.
자, 가시죠.
에.
자, 여기서부터 계단이 좀 많아.
에.
옆길로, 옆길로 오시면 돼.
아.
아, 요 정도는 이제 계단 타야지.
네.
톡톡톡.
계단을 타고.
어. 어, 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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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봐. 이 사이로 와봐야지. 어야, 좋아.
아, 페달빵 먹었어.
<laughs>
아파라, 씨. 아.
아이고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
아이고, 아파라, 씨.
페달빵이야? 페달빵?
네, 아, 근데.
보호대 안 했어요?
아, 괜찮아요.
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
야.
예, 아주 운동 되겠네.
아이고.
으쌰!
안녕하세요. 아유, 이거 터졌어. 다리가.
아, 더, 더더욱 강해지겠네.
아이고.
한 대씩 맞아줘야 다 강해지지.
아, 정신 번쩍 나네. 아이고.
<laughs>
아.
어!